여기 차 있다.
나비야?
나스야.
안에도 다시아 있네.
어, 나들님 음주운전 각이다.
아, 각? 각?
아니, 뭐야, 뒤에 두,
아, 말님 왜 저, 안 태우고 갔어요?
타, 타, 타. 운전하세요, 운전하세요.
아니, 후라이팬 맞고 싶으세요?
아니, 운전하라고요, 빨리.
어, 대박. 제가 운전하는 거예요?
응, 응, 빨리 운전해.
아싸.
어디 가자.
근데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여기, 초록핑 따라가요, 초록핑.
노보, 노보.
오케이.
shift 누르고 있죠?
당연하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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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봐, 미쳤나봐.
지붕 메타다.
왜 이래.
아이는 저 믿죠?
나 저 차 너무 타고 싶어.
저
꿀잼일 것 같아.
야,
어, 가스라인 개꿀이다, 이거.
아, 잠깐만.
아니, 아니.
노보 갈만하다. 어지럽대, 어떡해.
야, 내가 운전할 거야, 나들님?
아니야, 괜찮아요.
아, 진짜? 진짜 괜찮은 거 맞지? 괜찮은 거 맞지? 괜찮은 거, 이거 왜 이래? 드리프트 하지 말라.
맞지, 맞지?
드리프트 하지 말라고.
당연하죠.
아니,
괜찮습니다.
맞지, 맞지?
잘 가고 있지?
내 말 맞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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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잘 가고 있어요.
그치, 그치?
저기, 야, 야, 미친 컨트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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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미쳤나봐.
미친.
진짜 미친 것 같아. 오, 아니, 아니, 제발.
아니, 아니, 똑바로 가렴.
<laughs> 아니, 차한테 그러는 거야. 똑바로 가라.
아니, 운전 본인이 하고 있잖아요.
<laughs> 미친 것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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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고 운전해요.
저는 진정하고 운전하고 있어요.
아니, 아닌 것 같아.
우주 똑바로 가고 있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서봐요.
차가 진정하지 못했음.
잠깐만 서봐. 잠깐만 서봐. 옳지, 옳지.
왜요?
나 저 차 타고 갈게.
마일님 저 못 믿으시는 거예요?
어, 어, 몸이 빨리, 빨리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와, 말 핵이다.
와,
아,
아니, 아니, 이 차를 같이 이제 사람들의 차를 없애기 위해서 따라와요.
대박.
아, 저거 2인용 오토바이 나들님이 운전했을 때 개꿀잼.
개꿀잼 개꿀잼.
인정.
미쳤나.
아, 똑바로 가.
<laughs>
똑바로 가?
아니, 왜
오, 뭐야. 갑자기 돌진해.
저희 운전 실력에 감탄하시네요, 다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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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님. 아들님 거기 서줘요. 잠깐만, 아들님. 잠깐만, 나 데리고 가.
님 차 어디 갔어요?
나 데리고 가.
제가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치면 안 돼요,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갑시다.
제발 나와.
아, 너무 웃겨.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아, 참,
제발. 아니, 쟤네들 벌써 타가.
괜찮아요.
응, 응, 괜찮은 거 맞지? 아니, 아니, 거기로 가면 안 돼.
당연하죠.
다리로 가라고, 다리로 가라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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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오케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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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마일님 괜찮?
어, 어, 잘 피했다.
아, 멀미나. 아, 멀미나. 그치, 그치.
아, 잠깐만.
자.
똑바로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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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좌회전.
똑바로,
오케이, 오케이. 저 다리로 가는 거예요? 다리로 가라고, 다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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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다리로.
오케이, 오케이.
다리로, 다리로 가.
똑바로 가래.
다리를, 다리.
아, 이거 바꾸면 안 돼. 아, 잠깐만. 야. 그렇지, 그렇지.
안 바꿔. 잘 가고 있어요.
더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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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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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지금 왜 저래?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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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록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초록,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빨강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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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면 되는 건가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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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개쩐다.
와, 씨. 너무 쩐다. 쩔긴 쩐다.
와,
다른 의미긴 한데.
와, 저 너무 쩐다.
<laughs> 다른 이유로 저기.
아, 빨강핑. 아, 미친놈 아니야.
<laughs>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하나
야! 야, 제발. 야! 제발, 컨트롤 E 눌러봐요. 컨트롤 E. 컨트롤 E 눌러.
컨트롤 싫어요.
아씨.
누를 수 없어.
아니, 제발.
그래도 여차저차 다 잘 왔네요.
야. 도착했다, 도착했다.
그렇죠? 어, 도착.
자, 세워줘, 세워줘.
예.
어.
개꿀 좀 몰칸가?
마일님, 운전 재밌었어요?
어, 진짜 너무 힘들다.
힘들어하는 거 봐.
영상 전환한다. 아, 힘들다. 나가야지. 너희 내려와도 돼. 새끼들아. 아, 나 하면 기절시켰는데, 씨, 이겨야지, 이런 거.
그건, 그런 건 T 누르고 말하는 거예요, 형.
T.
응.
아, 나가야겠다. <laughs> 나들님 구급상자 줘봐요.
친구,
여기 있거든요.
나들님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 그래.
옆에 떨궈놨어.
야,
나 키트 개 많음.
인내심 싸움이다, 이 새끼들아. 난 무섭지 않아. 어, 진짜 나들 이 새끼야. <laughs> 이거 총, 이거 총, 이거 장난쳐? 야, 내가 말까지 해놨는데 저기다가, 야, 저기다가, 가야겠다.
아, 아, 진짜.
야, 가자, 가자, 가자.
영어로 말해야죠, 게다가. 영어로 말이에요, 영어로. I'm go.
아, 씨, 암고, 암고. 아.
개돌고?
<laughs>
나들님 먼저 go, 나들님 먼저 go.
개돌.
가자. 앉아서 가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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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마들리 싸요.
오, 잡았어.
잡았어?
기절했어. 대박.
어.
아,
<laughs>
영상 전환한다. 야, 쟤 못 죽이면 안 된다.
얍?
야, 범퍼카, 범퍼카, 이 새끼.
그만 박아, 미친놈아.
어,
야, 미쳤나봐. 이거 왜 이래. 어우, 오, 오.
오, 뭐야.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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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뭐야.
어디가, 어디가!
우와. 우와.
오, 어디 쩔어.
우와, 대박.
대박이야.
장풍 맞았어.
우와.
잠깐만.
우와, 장풍 맞았어.
야. 뭐야, 저거.
싫어?
슈퍼카야? 영상 전환한다.
과연.
아, 차 다 뺏겼다. 어,
나 이거 버기인데.
아,
아이고.
와, 미친.
어떡하냐. 깜짝아!
Round one.
일로와!
Fight!
이 새끼. 오! 일로와! 네!
Game over.
말 맞았는데? 두드려 맞았는데.
나 도와줘.
어,
아!
야, 이 자식아.
나 도와줘. 영상 전환한다. 빨리 두 개만 줘요.
우리 저 차를 타고 나가면 돼요. 저 차를 타고 갑시다, 빠르게. 차 타요, 차 타.
그래.
아, 이거. 아, 개꿀들?
좆됐다.
타고, 차 타고.
이거 나무에 박으면 꽁치 죽는다.
근데 어디로 가죠?
여기, 여기.
여기 파랑색, 파랑색.
오케이, 오케이.
<laughs>
꽁질이 스쳐도 죽는다. 어, 앞에 보급? 보급 go?
어?
아니야, 보급 아니야.
보고 어딨어?
그거 아니에요. 제 피를 봐요.
보급 기, 보급 고다고.
보급이 안 보임.
아, 저기 낙하산에 떨어지고 있구나.
N방향, N방향.
어, 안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진짜 나무에 스쳐도 죽거든.
아, 야!
D 살짝 굴러도 죽음.
<laughs> 꽁대님 피저가 왜 저러냐?
목숨을 건
오, 죽는다, 꽁대 죽는다, 꽁대 죽는다.
안 돼! 안 돼!
아, 쏘리.
야, 오히려 죽고 나니까 피가 더 찼는데요?
제가 면허가 없어서요.
오, 개꿀이네.
개꿀이네.
<laughs>
선전지명이네. 영상 전환한다.
말레 어딨어?
뭐 쏠라고?
뒤졌어.
왜?
아니,
뒤졌어. 뒤졌어리.
야, 가방이 없다.
아까 후라이팬으로 때린
전 쏘지 않아요.
안 샀어.
복수다.
아니, 나들님 안 샀어. 내가 안 샀어. 어우, 안 샀어. 진짜 안 샀어. 어, 야, 야, 야. 진짜 안 샀다니까. <laughs> 미친놈아.
여기.
야, 안 샀다니까.
그냥 때려봤어요. 예, 붕대 드세요, 붕대.
네,
여기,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자기 것처럼 말하네.
어, 어. 음. 나들님, 미친.
아, 누가 거기 있으래요?
<laughs>
와, 진짜.
왜?
인성 개 조졌네.
자.
극혐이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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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미쳤나봐, 뭐야.
오케이, 화해요, 화해, 화해, 화해.
뭐 하는 거예요? 화해하죠, 화해하죠.
화해합시다.
화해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더 쏘면 알죠? 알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당연하죠.
오지마, 오지마.
맨손. 맨손, 맨손.
맨손이 아니잖아, 맨손 아니잖아. 맨손 아니잖아.
아, 이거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뻥치지 마, 뻥치지 마.
진짜 없는데.
진짜 없어, 진짜 없어.
X키 돌려, X키, X키.
X, 어.
옳지, 옳지. 자, 화해, 화해. 옳지, 옳지. 화해. 아, 미친놈아. 아니, 살려줘. 야, 야, 어디가.
피나는 속도 봐, 저 죽는다.
야, 어디가.
저 진짜 죽어요.
어씨. 진짜 또라이 새끼.
진짜 미친 것 같아.
왜 그래. 오지 마, 제발.
아, 여기 갈라고.
와, 씨, 깜짝아. 뭐야. 아, 저거 왜 저래. 저거 왜 저래요. 저거 왜 저래.
진짜 개무섭다니까.
아, 저거 왜 저래.
왜요?
잠시만.
왜요? 여기 왜요?
아, 저거 왜 저래.
저 무서운 사람 아닙니다.
후라이팬 살인마다.
총이 없어.
무서워.
나들님 일로 와봐요. <laughs>
아, 잠시만.
리니님도 어서 와요.
누가 한 명 포기해야 돼.
아,
아이씨.
와, 개꿀잼 몰칸가?
아, 개웃기네, 진짜.
미친놈. 양아치.
꺼져, 임마.
우와,
개양아치야.
인성.
빨리 죽어요.
어디 가. 아씨, 진짜.
<laughs> 왜 저래?
아유씨. 아유씨.
어, 왜 저래, 극혐이야.
간다, 이씨, 이것들아.
떨어져, 떨어져.
간다, 이것들아. 더 나은 세상을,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전망개 랜디.
세상아.
야, 개천만개.
개전망개! <laughs>
아, 18등이야.
18등이야.
아, 진짜 개웃기네.